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제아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때? 음성 잘 들리세요? 잘 들리십니까? 네, 생방입니다. 생방이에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유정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그 라이브를 거의 안 해봐서, 근데 지금 잘 들리시나 모르겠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세요? 아, 반갑습니다. 경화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잘 들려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긴 저희 처가댁이에요. <laughs> 처가댁이고. <laughs> 예, 지금, 장희 장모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예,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저기 거실 한쪽 구석에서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수영씨, 마루댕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잠깐만요. 제가 좀 마실 것 좀 갖고 올게요. 지금 제가 라이브를 갑자기 켜가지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마실 것 좀 갖고 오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사실은 라이브를 정말 여러 번 하고 싶었어요. 너무 하고 싶었는데, 뭐 여러분들 아다시피 필리핀 인터넷이 정말 안 좋거든요. 그래서 뭐 라이브, 특히 제가 보라카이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라카이에서 라이브를 한다는 게 되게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 하다가 괜히 끊기거나 그러면 여러분들께 결례가 될 것 같아서 라이브를 못했는데, 예전에 제가 몇 개월 전에 한국에 잠깐 머물렀을 때 그때 라이브를 좀 했었고요. 지금 이제 일본에서 라이브를 하는데 일본의 인터넷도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 <laughs> 한국에 비하면 <laughs> 정말 예, 한국의 인터넷이 정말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일본 생생 정보 많이 알려주세요. 근데 예, 고맙습니다. 처갓집이신가 봐요. 맞아요. 사이드. <laughs> 예, 솔직히 네, 너무 잘해주셔갖고 어, <laughs> 저기 소피아님, 저 절대 기죽을 사람처럼 보입니까? 키 안 죽습니다. 네. <laughs> 일본 애들이, 일본 아시아 애들이 잘못 걸리면 죽죠, 저한테. <laughs> 대한민국 짱입니다, 진짜. 예. 자, 잠깐만. 지금, 근데 버퍼링 없습니까? 버퍼링 없나요? 예. 음. 아, 깨끗하고 좋아요. 아, 좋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자, 이제, 사실 제가 10시부터 하려고 했는데, <laughs> 원래는 10시부터 딱 시작을 멋있게 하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좀 아는 저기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저랑 이렇게 연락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제가 10시부터 한다라고 카톡을 <laughs> 사실은 한, 너무 안 들어오면 창피하니까 한 10분 정도 제가 카톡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이제 10시부터 한다고. 그래서 원래 10시부터 딱 시작을 멋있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laughs> 제가 라이브를 안 해봐가지고, 이 유튜브를 대부분 안 하시죠? 근데 이렇게 라이브 하려면 뭐 이렇게 뭐 사진도 올리고 뭐 이렇게 누르게 돼 있는데, <laughs> 갑자기 누르니까 라이브가 갑자기 라이브가 시작이 돼서, 예, 지금 뭐 부랴부랴 마실 거 좀 갖고 왔고, 예. 아, 고맙습니다. 네, 예, 방탄소년단 고맙습니다. 예, 시바품바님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갑자기 지금 카메라가 켜져가지고, 예, <laughs> 살짝, 살짝 당황했습니다. <laughs> 원래 10시부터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저희 일본 처가댁이에요. 처가댁이고, 예, 뭐 도쿄 쪽입니다. 도쿄 근교고, 되게 편안해요. 편안하게 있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 좀 댓글에다가 일본에 간다고 하니까 일본 생활 어떠세요? 일본 어떠십니까? 라고 걱정이 되셨는지 많이들 이렇게 여쭤봐 주셨는데, 뭐 일본 생활 보시다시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성준 씨. 예, 잘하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인 장모님도 굉장히 잘해주시고요. 네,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도 라이브 했는데 어제 혹시 보신 분들 계신가요? 어제도 갑자기 제가 라이브를 했는데, <laughs> 아, 카톡 받고 <laughs> 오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내 카톡 받았는데 안 오면 섭섭하죠. <laughs> 네, 아, 어제 보셨어요? 예, 지금 44분인데요. 일단은 좋아요 한번 누르고 시작합시다, 여러분. 예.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경험 별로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미숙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일단은 지금 현재 44분이 들어오셨어요. 일단 다들, 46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유식한, 아, 우리 형님, 아유, 반갑습니다, 형님. 예. <laughs> 예, 수영 씨도 반갑고요. 자, 일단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일단 시작합시다. 예. <laughs> 예, 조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이따 대화 중에 지금 의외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해외에 계신 분들 많으세요. 좀 뭐 존이라는 이름도 좀 영어 이름인데 지금 한국에 계신지 모르겠고요. 문정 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혹시나 해외에 계신 분들은 이따가 대화 중간중간에 좀 여러분 댓글에다가 아, 저 뭐 어디 미국에 어디입니다. 일본에 어디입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은 좋아요 한번 누르고 시작합시다. <laughs> 네, 아, 코로마님 감사합니다. 코로마님 감사하고요. 원케이는 제가 원케이라고 부르면 됩니까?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어제 사실 제가 라이브를 했어요. 라이브를 했고 어제 옆에 계셨던 분이 애니악TV라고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애니악 지금 라이브를 안 보고 계시겠지만 보고 계시나? 애니악님, 어찌됐건 애니악TV라고 그 일본 관련된 영상을 올리시는 한국 유튜버세요. 일본에 살고 계신 유튜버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유식한 TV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분 같은 경우가 제 어떻게 보면 유튜브 스승이세요. 스승. <laughs> 저한테 진짜 많은 조언해 주시고, 나이는 저보다 동생이고 유튜브 계에서는 저보다 선배죠. 지금 벌써 3년이 됐으니까 저는 이제 8개월밖에 안 되는 어떻게 보면 초보 유튜버고요. 그래서 많은 조언, 많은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일본에서 라이브 좀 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럼 한번 같이 합시다. 그렇게 해서 어저께 같이 한 겁니다. 예.
아, 예, 소피아님, 일본 사람들 개인은 좋아요. 나도 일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조금 심각하게 얘기가 됐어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한일 사태가 민감하잖아요. 오늘 사실은 저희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제가 오늘 저녁 한번 쐈거든요. 스시를 한번 쐈어요. 장모님, 장인어른 모시고 갔다 왔는데, 아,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어제도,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제도 조금 뭐 이런 한일 얘기가 나왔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화제는 지금 뭐 이 한일 이 사태를 딱 빼놓고 여러분들 내가 일본에 있으면서 이런 뭐 어떤 라이브를 하고 얘기를 한다. 이거는 좀 오히려 가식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laughs> 앨리스 피우님 안녕하십니까. 예. 자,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일본 뭐 시국이니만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어요. 아재님, 일본 생활 괜찮습니까? 저 괜찮습니다. 괜찮고 너무 잘 있고요. 지금 온 지가 한 2주까지는 안 됐고 이제 열흘밖에 안 됐어요. 앞으로 뭐 또 어떤 일이 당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지금까지는 제가 그냥 이렇게 몸으로 체험하기로는 특별하게 뭐 와가지고 뭐 도쿄도 여러 군데 다니고 얼마 전에는 뭐 하라주쿠도 갔다 오고 신주쿠도 갔다 오고 또 뭐 긴자도 갔다 오고 <laughs> 얼마 전에도 온천도 갔다 오고 뭐 여러 군데 갔다 왔는데 뭐 특별하게 그냥 일반 일본 보통 사람들한테 내가 느끼는 어떠한 뭐 지금 한일 사태 때문에 특별하게 뭐 저를 뭐 홀대한다고. 여보세요, 보입니까? 아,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잠깐만요. 아, 원전 사고요. 이 얘기도 토규 씨, 예, 예, 톡투유 씨도 얘기합시다. 예, 지금 잘 들리나요? 여보세요? 아, 살짝 끊겼어요. 예. 아, 여기 진짜 여기 지금 사실 여기가 인터넷 신호 되게 좋은 데인데도 끊기네. 아, 진짜 일본이 인터넷이 아직도 좀 구린 것 같아. 자, 그래서 저는 뭐 피부 체험적으로는 아직까지 특별하게 일본 사람들한테 뭐를 이렇게 불이익을 당한다거나 뭐 이런 느낌은 제가 받은 건 없습니다. 받은 건 아직까지 없어요. 자, 근데 제가 재밌는 경험이 있었어요. 재밌는 경험이 있었는데, 도쿄인데도 고문정 씨 혹시 도쿄 계세요? 도쿄 계신 분들, 일본에 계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지금 구독자, 지금, 우리 그 참, 우리, 예, 예, 역시 인터넷 한국이 정말 제일 좋죠. 지금 혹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지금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도쿄나 일본에 계신 분들, 아, 사나 일본에 계신 분들, 아, 사이타마 쪽에 소나기님, 요코하마, 아, 일본, 아, 앨리스피님 요코하마 계시는 분이셨구나. 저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죠? 아, 지금 끊깁니까?
아, 버퍼링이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지금 괜찮습니까? 아, 아니 여기가 지금 인터넷 잘 되는 데인데 오늘 아, 진짜 후진국이라 못 놀겠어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예, 짜증납니다. 지금 굉장히 짜증나요. 아, 지금 괜찮아요? 아, 도쿄 외곽에 사는 친구. 아, 영상과 말이 안 맞습니까, 지금? 지금 괜찮습니까? 아, 지금 괜찮아요. 아, 예, 아, 이거 G2님. 예. <laughs> 아, 나갔다 들어오셨어요. 예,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저기, 지금 이제 라이브 할 거니까 가지 마십시오. 예. 일단은 이제 얘기를 좀 이어갈게요. 일단은 제가 일본에서 현재 느끼는 거는 체험적으로는 아직은 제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잘 모르고 괜찮습니다. 괜찮고 그 제가 어, 사실 일본어가 좀 미숙하거든요. 일본어가 미숙한데 일본어를 잘한다 그러면 좀 열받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그 지금 TV를 보잖아요. TV를 보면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서는 괜찮은데 지금 TV 매체에서는 제가 며칠 전에 그 뉴스에서 그걸 봤어요. 그 뭐야 어 왜 중국이랑 소련, 그러니까 러시아죠. 러시아랑 중공 그 군용기가 우리 독도 상공에 우리 영유권을 침해했다가 우리는 이제 대응 사격을 하고 나갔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일본 TV에서 이렇게 뉴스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정말 TV 박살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야, 얘네들 이렇게 하기하면 완전히 독도를 그냥 자기네 땅이라고 생각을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나 심하구나 뭐 이렇게 해서 생각을 했고요. 그거 한 번 있었고 뭐 특별하게 저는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저걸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지금도 버퍼가 있나요? 지금 잘 괜찮아요?